자, 오늘은 씨피 마블을 만들어 볼 건데, 도구는 몰드랑 요만한 책자, 일 리터 몰드랑 요만한 책자가 주요 포인트예요. 요 몰드 크기, 요 몰드 안에 이렇게 쏙 들어갈 수 있도록 크기를 맞춰서 잘라주는 게 중요합니다. 요 책자 같은 경우는 제가 나왔었죠. 제가 나왔었던 요 책을 잘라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칼질을 해서 잘라왔어요. 여기 지금 천이기 때문에 딴 데 가서 잘라왔습니다. 그러면 여기 얼추 딱 들어가죠. 딱 맞게 들어갑니다. 그럼 요거를 간단하게 책자니까 두꺼운 페이지가 있을 겁니다. 두꺼운 페이지. 두꺼운 페이지를 정도를 자릅니다. 왜냐하면 이걸 이렇게 넣을 거기 때문에 한 요 정도를 잘라요. 이것도 잘라볼게요. 자, 자르게 되면 여기에 얼추 이렇게 딱 칸막이로 쓸 수 있을 만큼이 됩니다. 이렇게 칸막이가 됐으면 요 가생이 부분 빼고 요 부분들은 잘라주세요. 이렇게 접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맞췄으면 요 가생이 부분, 요 부분만 남겨놓고 이렇게 자릅니다. 보여드려야 되나? 이렇게 해서 이 부분 이렇게 자릅니다. 왜냐하면 이따가 칸막이로 쓰고 칸막이로 쓰고 이걸 들어 올리면 들어 올려야 되는데, 들어 올리게 되면 요게 싹 끌어갖고 음, 비누가 다 쏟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요렇게 칸막이 용도까지만 하고 비누를 들어 올릴 때 쏟아지지 않게 요렇게 일단 대충 만든 것 치고 훌륭하죠. 자, 오늘은 색소랑 오일, 가성소다를 미리 준비해놨어요. 저번 시간에 만드는 방법, 계량하는 방법을 충분히 했기 때문에 저번 레시피와 똑같이 오일과 정제수, 아니 가성소다 물을 계량을 해놨고 색소도 미리 종이컵에 갈아놨습니다. 색소는 울트라마린 핑크, 그리고 티타늄 옥사이드, 울트라마린 바이올렛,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을 준비를 했어요. trace를 먼저 내도록 하겠습니다. Trace 내는 건 지난번에도 배웠듯이 간단하죠. 자, trace를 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trace 도중에 말씀드리지만 오늘은 이 종이컵을 쓸 거예요. 자, trace는 미니 블렌더가 최고죠. 간혹 왜 핸드 블렌더로만 어, trace를 내면 되지 않냐고 하는데, 어, 핸드 블렌더로 처음부터 끝까지 trace를 낼 경우에는 어느 한쪽만 과trace가 난다든가 trace가 일정하게 안 나고 비누화가 고르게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주걱을 조금 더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고루 trace가 나고 일정하게 비누화가 됩니다. 그리고 또 씨피 마블 할 때는 과trace 안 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중간중간 체크하면서 주걱으로 계속 trace를 내주는 게 좋아요. 오늘은 평소보다는 trace를 조금 더 과하게 낼 거예요. 막 자연스럽게 섞이는 게 아니라 스푼으로 저어서 할 거기 때문에. 아직도 덜 됐습니다. 조금만 더. 자, 그러면 이제 슬슬 잘 섞어줍니다. 여기에는 티타늄 dioxide 넣고 몰드 준비를 하고 비커를 하나 준비를 해서 여기다가 동시에 부어줍니다. 가운데다가 자, 일정하게 싹 들어줍니다. 들어주고 어, 숟가락에 굵은 면으로 이렇게 마블 모양이 완성됐고, 뚜껑을 덮어주고 예, 수건으로 잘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어, 마블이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벌려주고 여기서 살짝만 이렇게 눌러주면 자, 앞면은 이렇게 나오고 뒷면은 이렇게 나왔어요. 또 이쪽 상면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서 두 개는 이렇게 상면을 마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주면 되겠죠? 반으로 자르고, 아이고 잘못 잘랐다. 이거는 포기, 요거는 망쳤고, 자, 역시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요거는 상면 마블만 요런 식으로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다 요런 식의 마블이 나왔죠? 자, 여기도 이렇게 자르면 자, 요런 식의 마블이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어느 정도 랜덤하게 잘라주는 것도 멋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오게 되죠. 자,